지식재산과 세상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방구석 유튜버 김기환TV. 예, 안녕하세요. 김기환TV의 김기환입니다. 특허청에서 지식재산 관련 분쟁, 여기서 말하는 분쟁이라고 하면은 예, 법적인 분쟁이죠. 소송이에요. 예, 법원 가서 붙는 침해니 아니니 법원 소송인데, 굉장히 저는 이거 좀 충격적인 기사예요. 예, 특허청에서 지원해줘서 누군가가 소송 붙는데 지원, 금전적이라든지 이런 지원을 해줘서 승소 0건, 한 번도 못 이겼다는 거예요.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이거는. 예, 특허청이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의 지식재산 전문가, 노하우가 이제 축적돼 있는 조직인데 분쟁에서 한 번도 못 이겼다? 지원을 해줬는데 이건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고요. 보도자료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17년에서 23년까지 중소기업 소상공인 대상 건, 중소기업 소상공인. 사실 대기업은 특허청의 이런 지원 대상도 아니지만 지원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자금력 빵빵하고, 그다음에 이제 대기업의 법무팀, 특히 우리나라 빅3라고 불리는 지식재산에 강한 회사, LG전자, 현대자동차, 삼성전자, 이 회사는 특허센터에 특허 우리나라 내놓으라는 전문가들도 굉장히 많이 포진되어 있고 법무팀 굉장히 빵빵해요. 그래서 뭐 사실 특허청 지원보다 안에 이제 내부 인프라 이용하는 게 훨씬 유리하거든요. 이제 보도자료 나온 걸 좀 읽어드리면은, 특허청이 중소기업, 소상공인 등에게 지원하는 특허, 상표 등 산업재산권, 그럼 이제 디자인 특허가 여기 포함돼요. 디자인특허, 그 다음에 이제 실용신안, 이게 포함됩니다. 예, 이거 포함해서 침해 소송에서 승소가 단 한 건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충격받았어요. 신영대 의원, 전북 군산, 예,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 위원이시네요. 특허청 산하 지식재산 보호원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민사소송 지원 사업은 17년에서 23년까지 20건을 지원했으나 패소 8건, 포기취하 2건, 진행건 9건. 진행 중 9건은 이거 결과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포기취하는 이제 승산 없으니까 포기취하 했을 거고, 아니면은 뒤로 뭐 원만하게 합의했을 가능성도 있고, 뒤로 이제 뭐 합의금 주고, 요거는 뭐 내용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패소 8건, 승률이 좋지 않아요. 요것만 따져도. 예, 분쟁기업과 합의로 소취하 1건, 예, 합의는 따로 뺐네요. 예, 합의로 소취하 1건.
이 중에서 10대 그룹과 10대 그룹 <laughs> 대기업이란 소리죠. 예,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분쟁 10건도 포함되어 있다. 대기업하고 붙으면 사실상 이기기가 참 많이 힘들어요. 한국지식재산보호원은 발명진흥법 시행령 제9조 9호에 따라 2009년부터 지식재산 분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회적 약자에게 특허, 상표 등 산업재산권 민사소송에 소요되는 법률 비용을 지원해왔다. 이거는 지원해왔다는 거는 변호사 비용, 변호사 소송 비용 된다는 건데 이거 뭐 얼마씩 지원해 준지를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문제는 대기업은 김앤장, 태평양 쓸 수 있습니다. 내부 법률팀도 빵빵하고. 근데 이제 중소기업은 특허청에서 지원해주는 돈으로 김앤장, 태평양 못 쓸 거예요. 만약에 대기업이 김앤장 물고 들어왔으면은 무조건 태평양 써야 돼요. 태평양 물고 들어왔으면은 김앤장 써야 돼요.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 정도 돈을 아마 지원을 못 해줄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승소 0건은 인간적으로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러면서 이런 보도자료가 나왔는데 또 다른, 야, 이게 말이 좀 앞뒤가 안 맞는 듯한 보도자료가 또 하나 나옵니다. 지식재산 공제 가입하면 분쟁비용 즉시 대출. 그러니까 지식재산 공제라는 거를 이제 특허청에서 운영을 하는데 이 제도에다가 가입을 하면은 월 얼마씩 이제 적금 붙듯이 월 얼마씩 보험금 내듯이 내면은 분쟁비용 즉시 대출해준대요. 돈을 빌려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원도 해주고 소송할 때 특허청에서 지원해주는 돈도 있고 대출도 해주는 돈이 있는데 대출 받으면 뭐합니까? 이게 제가 좀 모순이라고 느낀 게 이거예요. 한 번도 못 이겼다면서요. 대출 받으면 뭐예요? 소송에서 이기질 못하는데 이 뭐 <laughs> 그렇잖아요. 저금리 뭐 어차피 이기지도 못할 건데 한번 해보기라도 할래? 약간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조금 이거는 보완해야 될 점이 있어 보입니다. 기존 지식재산 비용 대출과 분쟁비용 즉시 대출을 비교해 봤을 때 일단 지식재산 비용 대출이란 거는 이거예요. 특허 출원할 때, 예. 아니면 이제 IP 사업화 할 때 이 돈 빌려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분쟁 비용 즉시 대출은 지식재산 분쟁, 소송, 예, 법원 갔을 때 돈 빌려주는 건데, 이거에 이제 돈 붓고 있는 기업이 한 15,000곳 정도가 되고 있다고 하고요. 누적 금액만 1,834억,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상당한 금액입니다. 근데 문제는 지식재산 비용 대출은 필요해요. 예, 필요해요. 특허 가지고 대출을 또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예, 어쨌든 이거는 필요한 거고. 근데 이제 분쟁 비용 즉시 대출은 결과가 저런데 이거 의미 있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실효성이, 예, 그러니까 지식재산 비용 대출은 실효성이 있다. 예, 실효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이 부분은. 근데 분쟁비용 대출은 진짜 받으면 뭐해요. 예, 대기업을 주로 이제 대기업을 상대로 붙는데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이 이기질 못하는데 이긴 사례가 있고 확률이 낮더라도 이길 수 있다는 희망이라든지 이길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지 뭐 돈을 땡겨와서 소송을 붙어볼 거잖아요. 근데 확률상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 한 번도 못 이겼다. 아, 이거는 좀 심각하다고 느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특허청장님이 이 부분은 좀 살펴봐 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돈만 빌려줘서 안 되는 문제고 승소할 수 있도록 뭔가를 좀 지원을 뭐 강화한다든지 뭔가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특허청장이신 이인실 특허청장님, 처음 취임할 때 특허청으로부터 저한테 이제 또 개인 발명가 자격으로서 요청이 와서 특허청 유튜브에 이제 처음 취임하실 때 영상을 찾아보시면은 뒷부분에 가면은 뭐 변리사라든지 뭐 여러 관계자들이 이 최초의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특허청장님께 바라는 이 메시지 보내는 게 있는데 거기에 제가 인터뷰한 게 내용이 있어요. 그만큼 이제 기대라든지 응원을 저도 이제 한 사람으로서, 한 사람의 대한민국의 발명가로서, 개인 발명가로서 이제 응원을 했었는데 이분의 이력을 찾아보면은 우리나라 최고의 로펌인 김앤장 출신이십니다. 김앤장에서 변리사로 근무를 하셨어요. 김앤장이 이제 큰 배경, 역사적인 배경을 이제 살짝 언급을 해드리면은 우리나라에서 거의 뭐 지식재산 관련 소송이나 이런 거를 독보적으로 뭐 해왔던 로펌이에요. 뭐 딴 것도 다 잘하지만은 해외의 판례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영어 판례, 해외 법원에서의 판결 같은 거를 뭐 한글화해서 내부 스터디도 했었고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이제 굉장히 앞서 나가 있는 로펌인데 이분이 지식재산 플러스 법학 전문가입니다. 예, 법학 박사이기도 하고 우리나라의 최고의 이제 로스쿨 중에 하나인 고대에서 이제 법학 박사학위도 받으셨고 출신은 이제 부산대 불어불문학과 하셨는데 변리사를 이때 따세요. 예, 변리사를 85년도인가 따시고, 예, 85년도 따시고 그러고 어디 들어가냐? 우리나라 최고의 로펌인 김앤장 들어가십니다. 김앤장에서 10년을 근무하세요. 10년을 근무하고는 퇴사하시고 나서 프랑스로 유학을 가시는데 이 로베슈맹 법과 대학원, 이제 법과대학원에 이제 유학을 가셨었고, 그러고 나서 청운국제특허법인이라는 곳을 차리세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특허청장 취임하시기 전에 여기 이제 대표 변리사로서 계셨었고, 근무를 하시면서 이제 뭐 셋업이나 이런 게 좀 되고는 중간에 여유가 되셔서 유학 이제 공부를 하신 것 같아요. 이대에서 법학 석사를 받으셨고 유학을 또 한번 가십니다. 예, 워싱턴대 로스쿨의 LLM이라고 하죠. 법학 석사. 제가 이제 유학을 가고자 관심 있어 하는 프로그램인 LLM을 하셨고, 그리고 11년도에 또 법학 박사학위까지 받으셨고, 한 5년 단위로 계속해서 공부를 하세요. 그러니까 로펌에서도 근무를 오래 하셨었고, 돌아가는 행태, 소송이라든지 이런 거는, 지식재산학 관련 소송 이런 거는 잘 아실 겁니다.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왜 이제 중소기업 소상공인 대상으로 지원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못 이겼는지 본인이 어쩌면 제일 잘 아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특허청장이시고 그 위치에 계시다 보니 아무리 뭐 돈 빌려주는 제도를 뭐 잘한다라고 하더라도 제가 이제 언급드린 것처럼, 지적을 해드린 것처럼 이기질 못한다면 그 문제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구조적으로나 뭐 제도적으로나 무엇인가 문제가 있는지를 특허청장님께서 좀 살펴봐 주시고 개선을 했으면 좋겠다는 게 대한민국의 한 사람의 개인 발명가로서의, 그리고 지식재산학을 공부하고 가르치는 한 사람으로서의 바람입니다.
지금 바로 김기환TV 멤버십에 가입하여 발명가 지식재산 대중화에 함께하여 주십시오.